택배가 왔습니다. 뭐냐면 이거 키 케이스, 폴딩 키 케이스고, 또 택배가 왔습니다. 이게 뭐냐, 현대 엠블럼이거든요. 카본 엠블럼. 이게 그 엔진 커버 그게 붙일 건데 이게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주문 제작했어요. 이거 엔진 커버 로고는 안 팔더라고요. 그게 따로 분리해서 파는 부품이 아니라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만들어 가지고 파는 건데 이거 주문 제작해서 샀습니다. 이거 비싸 이거. 그래가지고 자, 이게 어디 그 리모컨 커버냐면 이거거든요. 이거 이게 제 보조키인데 이게 제가 개조를 해가지고 이거 두 개 지금 위치가 바뀌어 있거든요. 이게 트렁크 버튼을 눌러야 이게 차문이 열려요. 이게. 근데 이게 이 커버에 이거 밑에 있는 게 있더라고. 이게 스타렉스 포터 키 커버인데 여기도 들어갈래나? 아, 이거 빼야 되지. 딱 들어가네. 뒤에도 이게 살짝 밑에도. 아, 그리고 이게 스타렉스 포터 버전이라서 얘가 좁아요. 얘가 왜 좁냐면 걔네들은 지금 내 차는 키가 이렇게 돼 있는데 걔네들은 키가 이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래 열리거든. 이래. 난 이래 열리는 거라서 여기 살짝 잘라줘 볼까?
A few moments later.
여기 살짝 잘랐거든. 오, 이제 잘 되네. 이거를 여기 붙이면 되거든요. 여기 딱 맞게 제가 크기를 주문 제작을 했지. 뜯어볼까? 딱 맞춰. 살짝 흔들거리긴 하는데 뭐 이 정도야 뭐. 이런 거 붙이기 전에 여기 막 약간 열 줘가지고 붙이잖아. 얘가 지금 뜨뜻하거든요. 뜨거워요 지금. 여기 살짝 올려놓고 올려놓고 좀 이따가 붙여야겠다. <laughs> 달구어지게. 오. 그리고 우리 대원킴 형님이 주신, 보이죠? 유튜브 스티커인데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겁니다. 여기 한번 닦고 붙여야겠다. 오랜만에 채널 스티커 붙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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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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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 형님 빨리 구독자 수 10,000명 돼야죠. 여기 다 10,000명 채널인데, 여기 다 10만 명 넘는 채널인데 형님 빨리 10,000명 돼야죠, 형님. 이거 스티커 전부 다 받은 건 줄 알던데 사람들이. 이거 3개만 받은 겁니다. 이거 3개만. 이아나 TV하고 카진성은 산 거예요, 산 거. 카톡쇼 채널에 카톡쇼 받은 거고, 이아나 TV 산 거고. 아, 근데 이거는 산 건데 이아나 누나 만난 적 2번 있어요, 2번. 근데 스티커는 안 받았지. 출연한 게 아니니까. 카진성 형님 스티커 산 거고, 대성캡틴 형님 스티커 이건 직접 받은 거. 대원킴 형님 스티커도 직접 받은 거고. 직접 받은 거는 3개고 이거 2개는 산 거.
여러분, 주매니저 관심 좀 가지도.
그리고 저 유튜브 게시물 올린 거 중에 그 모비스에서 제가 좀 화가 나서 올린 글이 있는데 그게 좋아요 수가 많이 붙었더라고요. <laughs> 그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제가 가격 때문에 화가 나서 글 쓴 게 아니고 거기서 말을 싸가지 없게 해가지고 제가 글 쓴 거거든요. 가격은 아무 문제가 안 돼.
근데 거기서 말을 존나 싸가지 없게 해가지고 내가 글을 쓴 거거든요. 그래서 말을 어떻게 했냐면, 내가 딱 부품을 사러 갔거든요. 부품을 사러 갔는데 품번 말해주고 물건 받고 얼마냐 물어봤죠. 얼마다 이런 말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거 품번도 알고 가격도 아니까 내가 이렇게 말을 했죠. 내가 얼마 얼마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봤거든. 근데 대부분 내가 이래 말을 하면은, 아, 아니에요, 얼마 얼마예요, 이렇게 말을 하든지, 아니면은 아, 대리점하고 다른 대리점하고 뭐 가격 차이가 조금씩 난다 뭐 이래 말을 하든지, 그 두 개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말을 하냐면은, 아, 우리 그렇게 안 팔아요. 그렇게 살려면 센터 가세요 하고 막 이래 하는 거야. 존나 표정은 존나 똥 씹은 표정 해가지고. 거기서 내가 이렇게 한번 빡쳤지. 거기서 내가 한번 빡쳐가지고 왜 그렇게 안 파는데요? 내가 물어봤어. 왜 그렇게 안 파는데요? 하니까는 여기 뭐 관리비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임대 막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냥, 아, 그냥 여기서 빨리 계산하고 나가자 해가지고 돈을 줬어, 돈을. 참고로 저는 모비스 갈 때는 항상 현금으로 가져가요. 카드 계산 안 해요. 무조건 현금 계산하거든요. 왜냐면 또 장사하는 사람들 현금 좋아하니까 무조건 현금을 딱 그 부품 가격 말고 좀 더 해가지고 좀 더 올려서 좀 더 많이 가져가지. 그렇게 해서 좀 돈을 좀 갖고 갔어요. 그래서 빨리 계산하고 나가자 해서 돈을 딱 이렇게 줬거든. 근데 거기서 존나 거기서 돈을 안 받아. 니한테는 뭐 물건 안 판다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거기서 내가 두 번 빡쳤어. 아, 그래서 내가 그래서 돈 받으시라고, 돈 받으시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계산을 하고 나왔죠. 그 생각하니까 또 빡치네. 지금까지 모비스 다니면서 손님한테 그렇게 막 친절하게 안 해주는 곳은 많았는데, 물론 뭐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뭐 나는 거기서 뭐 친절하고 뭐 그런 거 바라고 간 게 아니고 물건 사러 갔으니까. 나는 그냥 내 거 살 것만 사면 되니까 뭐 친절하고 뭐 안 친절하고 뭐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쓰는데, 아, 거기 가서는 내가 존나 빡치는 거야, 내가.
와, 이거 내가 모비스 가서 빡친 경우는 진짜 처음입니다. 예. 그 지난달 일인데, 진짜 내가 유명 유튜버가 아닌 걸 다행으로 생각하쇼. 어? 내가 멀리 있는 모비스 가라면 갔지, 내가 거기는 내가 절대 다시는 안 간다 내가. 오, 뜨거워졌다. 여기도 한번 닦고, 이거를 이렇게 살 떼면은 시트지처럼, 시트지가 아니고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이래 붙이면 돼. 끈적끈적. 이거는 뭐 위아래 이런 거 없지? 오케이. 카본 엠블럼. 이거 뭐 진짜는 카본은 아닐 거고, 카본 느낌만 이래 낸 거지. 이제 좀 제대로 돼 보이네. 여기 텅 비어 있었는데. 자, 그리고 이거 검아웃 맞나? 하여튼 이거 연료 첨가제인데 이거 드하실 형님한테 받았거든요. 이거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사용 방법. 여기서 떼서 가야겠다. 이거 <laughs> 냄새가 약간 수산시장 약간 <laughs> 생선 냄새 나는데. 지금 마침 기름이 별로 없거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저번에 불스원샷 연료 첨가제 넣어봤는데 그 군이 반장님이 준 거 그때 이후로 처음이네.
입구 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들어 차량의 주입구에 꽂고 레버를 당겨주십시오.
이거를 먼저 탁 넣고, 우씨. 다 들어갔고.
자동차의 연료주 입구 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들어 차량의 주입구에 꽂고 레버를 당겨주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이거
주유 중입니다.
어허. 검아웃. 아, 4만원 넣었는데 이거밖에 안 들어가네. 좀 더 넣어주지.
내가 둔해서 그런 건지 연료첨가제 뭐 이런 걸 넣어도 <laughs> 좋아졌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laughs> 뭐 좋다고 생각해야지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끝!